네, 안녕하세요. 코베리입니다. 녹화 진행은 현재 시각 2025년 2월 24일 월요일 오후 3시 22분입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죠. 지난주 주말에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제가 챙겨드린 수익부터 바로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날짜 잘 보세요. 2월 22일 토요일이었죠. 바운스 토큰 무려 15% 수익 챙겨드렸습니다. 주말간 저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외에도 주말간 급등 나온 스톰엑스, 골렘 등등 전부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렸는데요. 정보방에 미리 입장해주신 구독자분들은 저와 100% 똑같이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직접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100% 무료 입장 가능한데요. 매번 100% 무료라고 말씀드린 만큼 아직 정보방 못 들어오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입장부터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전 요구 일체 없으니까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모스코인입니다. 지금의 자리 역대급 대폭등이 유력한 자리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 그럼 일봉 차트로 먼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미리 그어드린 가로줄들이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이 가로줄들은 수많은 매물들이 쌓이면서 형성된 주요 매물대들로 위쪽 혹은 아래쪽으로 쉽사리 돌파가 되지 않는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인데요. 모스코인은 작년부터 여기 115원 매물대에서 강력한 저항을 받았지만 여기 막대한 양봉거래량과 함께 여기 해당 매물대 115원을 돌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후 여기 300원 부근까지 강한 급등이 나온 후 다시 한번 쭉 하락을 했지만 현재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여기 115원 매물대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특히 매물대 발의 아래쪽에 보라색 200일 이평선까지 하방을 받쳐주면서 이중 지지를 기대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추가 하락이 나오면 밑으로 하락하기보다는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욱 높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 더해서 거래량도 빼놓고 볼 수 없겠죠. 모스코인의 경우 작년부터 지속적으로 한 번씩 대량의 매수 거래량이 유입되고 있는데요. 1월 10일경 발생한 차익 실현 물량으로 인해 발생된 매도 거래량을 감안하고 보더라도 여기 매도 거래량에 비해 매수 거래량이 월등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는 세력들이 아직도 차익 실현하지 못하는 물량을 상당량으로 보유하고 있다는 반증이 되는 거고요. 때문에 세력들은 남은 물량을 높은 가격에서 차익 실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급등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 여기 160원까지의 단기 수익은 따놓은 당상이고요. 세력들이 지금까지 쌓여들어온 매수 거래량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며 급등을 만들어내는 순간 여기 220원 부근까지의 폭등 수익도 노려볼 수 있는 역대급 기회 매수 타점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시청해주신 영상은 녹화 업로드까지 시간 차이가 있어서 시장 유동성에 맞게 실시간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이 실시간으로 시장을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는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입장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모스코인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